검찰은 전방위적으로 김건희와 윤석열에 대한 수사를 들어갈 겁니다. 판이 바뀌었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첫 번째는 살아남기 위해서 이제 새 정권이 들어오면 검찰 개혁의 칼날이 자신들을 향할 거기 때문에 그걸 피하거나 무뎌지게 할 목적에서 열심히 하고 있잖아. 김건희랑 윤석열 따다가 새 정권에다가 갖다 줄 테니까 우리 좀 봐줘 하는 뜻에서 시작을 한 걸 수도 있고, 두 번째는 한동훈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걸 수도 있죠. 왜냐하면 한동훈이 작년 당대표 시절에 뭐라고 했었었냐면 김건희에 대해서 도이치모터스 수사 결과는 국민의 눈높이에 맞아야 된다. 기소를 해야 된다는 취지로 얘기한 거죠. 김건희는 대외활동 자제해야 된다. 의혹 해소에 협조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계속 했었어요. 해서 친윤으로부터 굉장히 공격을 많이 받았었죠. 지금 경선 과정에서도 하는 얘기가 뭡니까? 작년에 내가 그 얘기했을 때 나 도와준 사람 누구 있었냐? 니네 정부 코바콩 하면서 아부만 하려고 했었지. 내가 그때 쓴소리 했을 때 제대로 됐었어도 정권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거다. 이 얘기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수사 들어가서 혐의가 나오고 도이치모터스도 문제가 있는 게 나오고 하면 한동훈은 할 말이 많아지는 거죠. 그거 봐라. 내가 작년에 뭐라고 했냐. 한동훈 말이 맞구나. 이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거는 한동훈을 도와주는 거죠.